집합 x는 영에서 사에 대해서 에프엑스를 이렇게 정의했죠. 그러면 a가 영보다 크면 얘가 이, 이를 지나는데 이 이하죠. 근데 이게 일 대일 함수가 돼야 되니까 그림이 어, 영에서 사니까 이렇게 돼야 되니까 얘가 마이너스 이에이 더하기 이인데 얘가 영 이상, 그래서 a가 일 이하 이렇게 돼야 되고, 얘는 어차피 영 이상이니까 b가 양수죠. 그래서 이렇게 되어서 여기가 사, 그러면 여기가 루트 이비 더하기 이, 여기가 사니까 루트 이비 어, 더하기 이가 사 이하죠. 그래서 루트 이비가 이, 이비가 사, b가 이 이하니까 영, a, 일, 어, 그 다음에 영, b, 이니까 a는 일, b는 일, 이, a 더하기 b는 이, 삼 이 되죠. 그 다음에 a가 음수이면 얘가 이, 이가 요렇게 되고, 근데 얘는 지금 이렇게 되기 때문에 얘가 일 대일 함수가 안됩니다. 그래서 a 더하기 b가 이 또는 삼이니까 최소값은 이가 되므로 정답은 이입니다.